굿모닝 제나님들, 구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일이나 일정이 끝나면 바로 집으로 돌아가 집에서 보내는 것이 좋은 날이지만 오늘 이전에 새로운 시작을 하거나 지금 바로 잘하고 싶은 일, 집중하고 있는 일을 하기에는 적합한 날입니다. 취미나 공부의 시간으로 삼으면 재능이 쑥쑥 발휘되고 지난 일을 되돌아보거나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는 등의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의 매력이나 재능을 깨닫는 데 딱인 날인데요. 밤부터 새벽까지의 시간이 특히 운이 활성화되므로 일정 마치면 일찍 귀가하셔서 릴렉스 하시면서 집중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의 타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카드의 뒷면을 보시고 가장 먼저 눈길이 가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시간 드리도록 할게요. 카드 뒷면만으로 선택이 어려우신 제나님들 컬러 스탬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부터 초록색, 노란색, 파란색, 분홍색입니다. 선택 마치셨다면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입니다. 자, 선택 마치신 우리 제나님들 아래 타임스탬프나 챕터로 이동하셔서 선택하신 카드나 컬러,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 들어주시고 저는 카드 정리 후에 순서대로 일 번부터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자, King of Cups 카드가 나왔네요. 자, 우리 컵을 든 왕은 제가 좋은 남자 카드라고 말씀을 드리죠. 왜냐하면 모든 걸 다 가진 사람인데 아, 다른 사람에 대한 이 공감 능력과 배려심까지 갖춘 왕이라서 그래요. 그러기가 쉽지 않잖아요. 완벽한 남자잖아요. 예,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내가 오늘 아, 뭔가 내 가진 자의 여유를 좀 가지면서 정말 넉넉하게 다른 사람을 배려해주고 그런 것에 대한 공감 능력까지도 충분히 갖춘 모습을 보여준다면, 즉 어, 그 말을 좀 다르게 설명을 한다면 대단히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그런 것으로 인하여 좀 뭔가 나의 평판이 좋아지는 날이 될 수도 있겠고, 이게 만약에 내가 아닌 내가 이런 사람과 함께 하는 하루라고 한다면 내, 나 역시 굉장히 좀 편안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겠죠. 주변에 누군가 모임에 이런 사람 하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좀 굉장히 좀 든든하고도 안정되게 그 모임 전체를 이끌어가죠. 왜냐하면 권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일반 평민이 아니라 되게 좀 뭐 모임장이라든가 이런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런 마인드로 이 모임을 이끌어 나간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분위기가 스무스하고 대단히 좀 어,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는 게 이렇게 좀 익숙한 그런 분위기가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쪽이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설사 내가 아니더라도 내가 함께하는 사람들 중에 누군가 오늘 좀 약간 이런 배려해주고 이런 모습을 좀 보면서 어, 뿌듯하다, 그래 좋다, 야 씨, 아직 그, 어, 세상이 살만하구나, 뭐 이런 걸 좀 느끼게 될 수도 있는 <laughs> 그런 하루가 될 수도 있겠다. 와우. 자, 좋은 카드가 둥지 카드가 나왔죠. 이 둥지 카드 같은 경우가 아, 내가 약간 자리 잡는 곳, 뭔가 소속될 곳, 내가 이렇게 안식처로 좀 정말 내 어떤 두 발을 좀 이렇게 깊게 내려놓을 만한 곳, 뭐 이런 의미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카드의 흐름이 나올 때 가장 좋은 흐름은 내가 오늘 면접을 봤는데 어, 약간 그 대표님의 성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어, 이런 사람 밑에서 일을 해보면 정말 괜찮겠다라고 내가 느끼면서 아, 나 여기에 좀 둥지를 틀어야지. 약간 그런 모습? 혹은 누군가의 모습을 좀 보게 이런 이런 그 배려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면서 야, 나도 좀 저런 사람이 돼야지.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편안하게 어, 내, 나한테 머물고 싶은 약간 그런 모습을 좀 줘야지. 이거는 알고 있던 이미 익숙한 그런 사이에서도 충분하겠죠. 예를 들어 부부관계야. 아, 부부는 사실 서로가 서로에게 가장 좀 친한 존재이기도 하고 평생을 끝까지 같이 가야 하는 존재이기도 한데 너무 옆에서 그렇게 있다 보니 귀함도 잠깐 잊어버리고 때론 너무 귀찮기도 하고 좀 선을 넘어 막대할 때도 있고 이래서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오늘 내가 어떤 한마디 뭔가 그 사람의 감정선을 톡 건드려줬다라든가 약간의 그 배려심을 좀 보여줌으로 인해서 야, 난 정말 이 사람하고 결혼하기 너무 잘했어, 뭐 이런 마음을 좀 가지면서 굉장히 그 서로 어떤 관계가 좀 단단해지는 느낌? 진짜 별거 아니잖아요. 되게 작은 거에서도 아, 이 사람 내 사람이다. 아, 나 여기에서 영원히 둥지 틀어야지. 이런 마음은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큰 걸 해줘야 되고 막 이런 어떤 이 큰 이벤트가 있어야만의 그런 상황이 발해 이렇게 발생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뭔가 그런 것과 관련된 이벤트들이 있을 수 있겠다. 야, 난 우리 회사 진짜 괜찮은데 잘 다니는 것 같아. 나 이 사람이랑 결혼 정말 잘한 것 같아. 나 우리 아파트 이사 정말 잘 온 것 같아. 뭐 약간 이런 거. 어, 그런 걸 좀 오늘 느끼게 되면서 내가 여기 있어서 되게 뿌듯하다. 그런 어떤 이벤트를 경험할 수 있는 날이겠다라고 나오니 그 안에서의 그 어떤 인간 냄새나는 그런 것을 좀 충분히 만끽하는 오늘 되시면 좋겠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블링 블링한 골드 컬러 나왔습니다. 자, 파란색을 선택해 주신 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분홍색을 선택해 주신 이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분홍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칠 번 컵 카드가 나왔네요. 자, 칠 번 컵 카드는 어, 되게 좋은 것들이 다 내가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컵에 그득그득 달려있어. 근데 중요한 건 내 손 안에 없죠. 다 구름 위에 동동동동 떠 있어요. 어떻게 놓고 보면 그림의 떡 같은 모습이죠. 자, 나에게는 아직 바라볼 수만 있는 거지 아직 내 거 되기에는 조금은 거리가 있는 그런 모습인 거죠. 자, 그렇다라고 해서 바라만 본다라고 해서 내게 안 될 것도 아닌 거고, 지금 내 손 안에 있어도, 자, 우리 가만히 생각해 봐봐요. 이거 지금 내 거야. 자, 뭐 우리 너 영원히 사랑하는데 나 너 누구 거, 너 내 거. 자, 이런 얘기들 하지만, 자, 인간의 삶이 유한하지 않죠. 언젠가 결국은 뭐 둘 중에 한 명이 누가 먼저 어, 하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가던가 같이 가던 뭐 그거 다 운명에 정해져 있는 거니까 여하튼 끝은 정해져 있잖아요. 어, 뭐 또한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끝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내 거라고 해서 가지고 있는 그 내 명의의 뭐 이런 것들 언젠간 다 두고 올라가야 되는 것들이에요. 빌려 쓰고 말고 가는 것들 뿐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꿈과 희망과 내가 아직 가지지 못했지만 바라보고 있는 저 어떤 그 대상들이 어, 그런 걸 꿈을 꾼다라고 해서 흉을 볼 수 있나요? 뭐라 할 수 있나요? 어차피 우린 다 이런 꿈을 꾸든 내 손에 가지고 있었던 지나놓고 보면 하나의 꿈에 불과한 것에 다름이 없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꿈을 꾼 자가 그것을 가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것. 지금 내가 내 손 안에 없다라고 해서 이걸 한탄하고 원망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자, 내가 뭔가를 가지고 싶은 것이 생겼어. 되고 싶은 게 생겼어. 잘 되고 싶은 뭔가가 생겼어. 자, 그러면 노력을 하면 되는 거잖아요. 제가 오프닝에서 오늘 그런 걸 좀 적어보고 어, 뭔가 이렇게 좀 선언해보고 이러면 되게 좋을 때다라고 말씀드렸으니 우리 분홍제나님도 내가 꿈꾸는 것에 대한 것들, 아직 갖지는 못했지만 가져보고 싶은 것들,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적어보고 혼잣말이라도 좀 이렇게 선언 한번 해보고 아, 내가 그걸 이뤘을 때의 나의 모습을 좀 상상해보고 아, 뭔가 할 수 있는 하나라도 있다면 아주 작은 것부터라도 노력해볼 수 있다라고 한다면 한 발 더 가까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조언 카드가요. 삼십칠 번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우리 일반적인 타로 카드의 타워 카드와 동일하다라고 말씀드렸죠. 뭔가 내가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이런 어, 어떤 변수가 생긴 거예요. 어, 변화수가 생겼기 때문에. 근데 변화수 생겼다고 우리가 이 다리 건너가야 되는 걸 영원히 못 건너가지는 않잖아요. 언젠가 다리를 수선을 하고 어, 아니면 다른 길을 통해 우회를 하든 가려고 했었던 그 길 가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포기를 하고 안 가버리게 되면 그때는 못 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꿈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내 손 안에 들어와 있지는 않는 거겠지만 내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언젠가 이 중에 한 개, 두 개라도 서서히 내 품에 들어올 날이 있을 거다라는 거죠. 자, 오늘 그걸 적고 선언하고 내가 그것으로 어, 가지게 되었을 때, 성공했을 때 그때 모습을 그려보는 것만으로도 어, 잘 풀려나가는 그런 흐름이라고 하니 오늘 우리 분홍제나님들 특히 그 기운이 더 강하게 들어온 것 같으니 좌절하지 마시고 꼭 한번 적어보시고 선언해보시고 그려보시는 오늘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카키 그린 컬러 나왔네요. 분홍색을 선택해주신 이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초록색을 선택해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초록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우리 검을 든 왕. 자, King of Sword 카드가 나왔네요. 자, 우리 검을 든 왕은 느낌이 어떻습니까? 자, 검을 우리 왕이 심심해서 뽑아보지는 않으시잖아요. 결국 뭔가 결정을 마치고 이제 생각 끝. 자, 이제 결정 났어. 자, 나 선언할 거야. 이제 그대로 진행해. 그리고 왕이 내뱉은 말은 그냥 곧 법과도 같은 거잖아요. 결국은 어, 선포한 거야. 자, 그러면 이제 행동할 일만 남은 거죠. 자, 내가 뭔가 고민하고 결정을 해야 하는 상황이었다라고 한다면 그 고민을 이제 드디어 끝을 내고 이제는 움직이려고 하는 그런 기운이 들어왔음을 의미를 해요. 그리고 그 결정 자체가 굉장히 무게감이 좀 있는 류의 결정일 거기 때문에 우리 초록제나님들이 굉장히 신중하게 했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 결정을 내리고 뭔가를 통해서 선언을 하는 순간 이제 현실에서 그것을 향해 움직여지는 그런 에너지가 느껴지는 날이라는 거죠. 자, 제가 오프닝에서 오늘 내가 어떤 바라는 상, 꿈꾸는 것들에 대한 걸 적어보고 선언해봐라. 어, 그리고 그것을 이루었을 때 나의 모습을 생각해보면 되게 좋은 날이다 라고 했는데, 왕이 그렇게 나와서 소드를 뽑아 들었다라는 건 이제 그걸 내가 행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아마도 그 연장선상에서 놓고 보면 우리 초록제나님들이 이 흐름을 잘 가져가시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자, 조언 카드 여쭤봤더니 십오 번 가정카드가 나옵니다. 이거는 우리 집안 어떤 가정의 소중함, 화목함 혹은 투자에 있어서는 되게 안정적인 투자를 조언을 해주고 있는 카드거든요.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왜 뭐 예를 들어 주식 투자를 하거나 이럴 때에도 보면 어, 약간의 손절 라인을 딱 정해놓는데 생각보다 손절 라인을 잘 지키시는 분들이 없거든요. 어, 오 퍼센트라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내가 정해놨다. 자, 근데 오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아, 그 오 퍼센트가 너무 아까운 거지. 어, 언젠간 반등할 것 같은데 어, 반등할 때까지 조금만 버텨보자 버텨보자 하다가 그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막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 빠져서 손절 타이밍도 놓치고 그냥 묶여버리는 그런 경우들 진짜 되게 왕왕 있거든요. 자, 안정적으로 가는 게 좋다. 그렇다라고 하면 내 어떤 투자 원칙을 딱 정해놔야 되죠. 예를 들어서 뭐 수익이 났으면 원금, 원금만큼은 미리미리 다 빼놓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에 다 뺄 수는 없겠지만 수익이 났으면 그 수익 난만 아니면 이제 수익 난 만큼씩을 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이번에 오 퍼센트 났어. 그럼 오 퍼센트를 빼서 놓고, 그러면 원금은 그대로 남아 있으니까 또 다시 뭐 이십 퍼센트 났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계속 뽑아보다 보면은 이제 백 퍼센트 원금에 해당되는 것만큼 수익을 다 출금을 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남아있는 그 원금은 음, 이제는 거기서부터는 진짜 수익이 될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원칙을 좀 정해 놓는다라든가, 아까 손절 라인을 좀 명확하게 난 무조건 오 퍼센트 거기는 뒤도 안 돌아보고 손절하겠어, 뭐 이런 거 좀 정해 놓는다라든가 그런 걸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런 걸 못할 것 같은 투자는 안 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안정적으로 그런 것들을 좀 정해놓고 그걸 지켜라 라는 모습이 될 수도 있겠고요. 투자 쪽이 아니라고 한다면 내 소중한 사람들과 어떤 이런 어떤 관계를 잘 안정적으로 끌고 가기 위한 그런 판단과 결정을 하고 움직이라고 카드가 조언을 해주고 있으니, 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나와 내 가족 혹은 나와 가족같이 소중한 그 사람들이 함께 좋을 수 있는 방법으로의 그 판단과 결정 그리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그런 오늘을 보내라 라고 조언해 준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때 함께하면 좋은 컬러 blue one tone 컬러 나왔습니다. Blue one tone 컬러 곁에 두시고 우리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의 이 뽑아든 검이 나와 내 소중한 사람들에게 모두 이로운 검이 되시는 오늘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초록색을 선택해 주신 삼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 들어가도록 할게요. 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의 오늘의 타로 카드는 Page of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자, Page of Wands 카드는 되게 기다리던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도 있고 아직은 조금 어, 미약해 보이지만 오, 되게 가능성이 있어 보여. 쟤 되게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 보이네. 잠재력이 느껴지네. 이렇게 느껴지는 부분들에 대한 파릇파릇한 가능성을 의미를 합니다. 어찌되었건 둘 다 다 굉장히 그 긍정적인 모습이기 때문에 우리 노란 제나님들이 기다리던 소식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반갑게 맞아들이시면 될 것 같고, 아, 내가 이런 쪽에 재능이 있었나? 와, 새로운 재발견, 와, 뭐 사십 대에 발견한 새로운 재발견, 뭐 막 약간 이런 느낌들이 있잖아요. 나도 내가 잘하는 줄 몰랐었는데 누군가가 와, 과장님 이거 엄청 잘하시네요 이런 거 뭐 막 이런 걸 통해서 어? 내가 이쪽에 재능이 있어? 다른 사람들도 다 이 정도 하는 거 아니었어? 라고 했는데 아니고 생각보다 의외로 잘한다는 거. 혹은 난생 처음 해보는 업무인데 어? 되게 잘하는 거죠. 어? 저 의외로 이런 거 되게 잘하나 봐요 라고 하면서 좀 뭔가 새로운 가능성을 좀 발견하게 된다라든가 그런 오늘이 좀 펼쳐질 수 있겠다라고 보여요. 자, 어찌됐건 둘 다 다 희망적으로 좋은 모습인데 이럴 때 우리 호로스코프 카드는 어떤 조언을 해주실까요? 자, 재밌는 조언을 해주시네요. 삼십 번 바람개비 카드를 조언으로 주셨습니다. 자, 바람개비는 어떤가요? 바람 부는 대로 돌아가잖아요. 딱 고정되어 있는 애가 아니란 말이에요. 변덕쟁이. 음, 아, 오늘은 이랬다 내일은 저랬다 막 이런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이 뭔가 소식을 좋은 소식을 접해 들어서 되게 좋기는 한데 이게 과연 정말 제대로 지켜지는 게 맞는지에 대한 좀 그걸 확고히 하려면 뭔가 이렇게 약속, 뭐, 어, 계약서에 사인을 좀 받아둔다든가 그냥 구두 약속에 그걸로만 믿지 말고 어, 뭔가 좀 확실하게 해두는 게 되게 좋겠다라는 부분도 있겠고, 좋아. 어떤 약간 어, 나 이거 되게 잘하는 것 같아. 나 이거 한번 해볼까? 어, 이런 거에 생각을 했었는데 금세 이제 좀 지나고 나니까 시들해져가지고 아, 근데 별로 이거 그렇게 뭐 대단한 것도 아닌 것 같고 안 할래. 그래서 처음에 어, 좀 한번 배워보겠다고 이거 이쪽으로 한번 나가보겠다고 뭐 책도 사고 뭐도 사고 해가지고 막 인풋 막 더 들어갔는데 금방 어, 식으면서 안 할래 라고 해서 뭔가를 이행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그 또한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변덕 생기지 않게끔 이 어떤 나의 가능성 이런 걸 가지고 좀 끌고 갈 필요가 있겠다. 되게 좀 잘 가져갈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뭔가 약속이 됐다라고 한다면 그게 말 어떤 구두 약속에 불과할지라도 지켜야 하지, 이걸 지키지 못하게 됨으로 인하여 야, 너 씨, 뭐 이렇게 실, 신뢰감이 없는 사람이었어? 이렇게끔 낙인 찍히지 않도록 굉장히 신중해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나왔을 때에는 내가 뭐 또 그 좋은 소식을 접해서 오케이 딱 사인했다가 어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어 나 근데 못할 것 같은데 이렇게 돼버리면 되게 실없는 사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덥석 잡는 게 아니라 다 좀 꼼꼼히 보고 살피고 조건 다 꼼꼼히 본 뒤에 아 이렇게 번복하지 않는 약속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 이런 거 되게 과장님 잘하시네요. 나중에 어 저희 집에도 와서 한번 도와주세요. 아 그래 그래 라고 그냥 그냥 빈말로 이렇게 대답했는데 바로 날 잡아버려서 나는 어, 주말에 쉬지도 못하고 또 가게 생겼어. 막 이러면 되게 곤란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해라. 아, 그리고 이제 뭔가에 어떤, 어, 서명을 해야 되거나 이럴 때 좀 꼼꼼하게, 어, 반복되지 않게끔 잘 checking을 해라. 뭐 이런 정도의 조언으로 살피시면 좋겠네요. 어차피 카드의 흐름이 좋기 때문에 내가 놓치지 않는 그런 부분만 주의해 준다라고 한다면 좋은 그 카드의 흐름을 가져가지 않을까 싶네요. 자, 함께하면 좋은 컬러, 남색 원톤 컬러 나왔습니다. 자, 우리 노란색을 선택해 주신 사 번 제나님들 오늘의 타로 리딩이었어요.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